자, 최근까지 에, 자기 벽에, 음, 자기 집 벽에 모나리자 하나라는 건 그림 하나겠죠. 가지고 있는 사람은 either A or B, 둘 중에 하나이다. 여기 비동사 was에 걸리는 보어가 어, 한 번은 명사, 한 번은 형용사가 나와 있습니다. 도둑놈이거나 아니면 어, 기꺼이 뭐 할 의지가 있다. Settle for the second best. 아주 어, 자주 쓰이는 어, 구어적인 표현이죠. 그냥 차선으로 만족한다. 자, 여기서 차선이란 무엇인지 또 관계대명사절의 수식을 받고 있습니다. 어떤 차선이래요? 이용 가능한 어, 예술 복제 시스템이란 건 방법이죠. 이용 가능한 예술 복제 시스템이 그에게 줄 수 있는 차선에 에, 만족할 의지가 의향이 있는 사람이다. 원본 아니면 복제품이다 이거죠 뭐. 다음 문장입니다. The traditional lithographic method라고 하는 방법을 먼저 소개합니다. 일반적으로 어, 색깔을 에, too much, 너무 지나치게 밝게 하거나 부드럽게 한다는 문제가 있고요. 어, 동사가 또 나오는데 예, 두 번째 문제는 뭐냐면 그림을 아니, 그림자를 복제할 때는 이 별로 신빙성이 없는 음, 별로 신빙성이 없는 그 점으로 된 halftone으로 어, 어, 점으로 된 걸 이제 점 점자처럼 찍혀 있는 그런 그림 아시죠? 네, 그런 식으로 그림자를 복제하기 때문에 별로 좋은 방법이 아니군요. 자, 그리고 나서 then 어, 또 다른 방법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자, 이 방법은 어, 삽입으로 분명 분명 나아진 거래요. 하지만 어, 수식을 하고 있는데 뭐라고 수식하고 있냐면 어, 동사부터 시작해서 복제하는 시스템인데 어, 어, 좋은 말이 나오네요. 아주 놀라울 정도의 충실도를 가지고 한 작품에 이백오십 부를 예, 복제할 수 있지만 어, 동사가 또 나오는군요. 글자 그대로 원본 작품을 파괴해 버린답니다. 그 과정에서. 아, 이것도 단점이 있는 시스템이군요. 자, 그 다음 문장은 좀 특이하죠. 어, 형용사부터 시작했는데 왜 그런지 봤더니 예, 동사 다음 명사가 나오는 걸로 보아 요거 보어가 문두로 나와서 주어보다 동사가 먼저 나오는 도치 현상이 일어났습니다. 아, 마찬가지로 인상 깊다 이거죠. 뭐가요? 어, 또 다른 어, collotype method라는 방법을 소개하고 있는데 관계대명사절이 예, 동사부터 시작해서 어, 포착하는 방법이래요. 색깔과 톤을 정확하게 에, 비록 뭐일지라도 그 방법이 뭐는 복제할 수 없을지라도 삼 차원 효과. 이것도 문제가 있네요. 그러면 그 다음 문장 어, 상대적인 절정에 도달했답니다. 능동태로 번역을 하시면 말이죠. 뭐 수동태 그대로 번역하면 하나의 절정이 도달되어졌다라고 하는 것을 어, 비교적 절정에 달했다. 수동태 문장을 능동태로 그냥 번역하시면 되겠죠. 어, with the widely acclaimed, 무엇을 가지고 절정에 도달하게 됐냐면 예술 복제가 바로 어, 널리 환호를 받는 새로운 photographic method. 어, 티파니 컬러 컴퍼니가 만든 거고, 하지만 그 다음 문장에서 이건 역시 minor한 technical 한계가 있답니다. 자, 다음 이제 에, 완벽한 복제에 가까운 어, something 무엇인가가 어, 시제는 현재 완료, 태는 수동태, 에, 발달, 발전되어져 놓았대요. 어, 귄터 디에즈라는 사람에 의해서인데요. 최근에 에, when절이 되게 길어요. 어, 왜냐하면 일단 주어도 길고요. 저명한 예술 전문가와 박물관 관장들인데 또 수식도 받아요. 이 사람들이. 전 세계에서 온 사람들이고 이 사람들이 when절의 주어고 어, 동사가 살펴봤을 때인데 그 윈, 귄터, 어, 귄터 디에즈라는 사람의 복제품을 살펴봤다 이거죠. 무엇을 복제한 것인지가 어, 그게 또 길어요. 어떤 추상 스케치인데 어느 박물관에 있는 어, 어떤 사람의 하고 말이죠. 되게 이 작품이 길게 소개가 되고 있어서 어, when절이 이렇게 길어졌어요. 아무튼 그 작품을 어, 이 귄터 디에즈가 복제한 이 복사품을 에, 요 전문가들이 에, 살펴봤을 때까지가 when절인데 they 그 전문가들이죠. 어, 이론적으로 차이를 발견할 수 없었답니다. 뭐와 뭐 사이에? 원본과 그 복제품 사이에. 자, 루소라는 사람이 또 등장하는데 누구냐 하면 뭐 어떤 박물관의 vice director가 어, 생각했대요. 어, 그의 작품을 을, 좋다고. 자, 근데 여기서 좋다고 생각했는데 얼만큼 좋다고 생각했냐면 so that절로 또 수식을 해줘요. 너무 좋아서 어떨 만큼 좋다 이거죠. 인과관계 so that절 너무 잘 아시죠? 그 복제품들이 not A but B로 뭐라고 불려져야 할 게 아니라 복제품이라고 불려져야 할 게 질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이거는 팩시밀리라고 불려져야 된다 할 때 이 팩시밀리의 뜻을 또 문제에서 물었을 겁니다. 그건 수업 시간에 어떤 뜻인지, 어떻게 그 뜻을 알아내야 되는지 유추하는 법을 잘 들으셔야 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